안녕하세요. 이리스타로입니다. 오늘은 어, 오월 예, 미리 한 달 전에 보는 건데 예, 개띠님들 제가 지금 영상을 뱀띠, 양띠, 토끼띠, 어, 범띠, 소띠, 돼지띠까지 올렸습니다. 예, 오늘은 개띠님들 예, 행운의 컬러와 행운의 메시지, 조언의 메시지 그리고 추가적인 카드 다섯 장으로 오월의 흐름, 사월에 이어서 예, 오월의 흐름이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어, 참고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개띠님들의 행운의 컬러 한 장과 행운과 조언의 메시지 한 장씩, 그리고 추가적인 카드 다섯 장으로 어, 오월달 예, 가정의 달입니다. 우리가 가정의 달이니만큼 또 올해는 행사가 되게 많지 않습니까? 예, 음, 어쨌든 건강들 잘 챙기시고요. 예, 오월의 개띠님들 행운의 컬러는 노란색입니다. 행운의 컬러 노란 컬러 예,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행운과 조언의 메시지는 예, 행운의 메시지는 전차 카드입니다. 어, 우리가 어디로 갈까? 양쪽 길래에서 어, 마차가 지금 하나인데 말은 두 마리 있는 거죠. 우리가 양쪽으로 두 마리 토끼는 잡을 수 없습니다. 예, 한 가지 선택해서 앞으로 행해 나가시는 거가 어, 그게 나에게 곧 행운을 가져다 주신다는 겁니다. 이것도 저것도 계속 고민하고 어, 뭐 이거 할까 저거 할까 어떤 것도 선택을 못했을 때는 예, 두 개 다 나에게는 무용지물인 거죠. 음, 한 가지 선택해서 빨리 추진력 있게 진취적으로 행해 나가시는 거가 나에게 오월 한 달 개띠님들 행운을 가져다 주신다는 메시지이고요. 조언의 메시지는 문카드입니다. 이 문카드는 음, 무덤에, 무덤을 지키는 어, 수호신인데 그래서 굉장히 나를 혼란스럽게 하고 내 마음도 혼란스럽고 또 주위 사람들이 나를 굉장히 혼란스럽게 나를 이리저리 막 끌고 다닙니다. 어, 미치는 거죠. 예, 내가 원해서가 아니라 주위에서 나를 그렇게 굉장히 혼란스럽게 만듭니다. 하지만 이 문카드의 조언의 메시지입니다. 흔들리지 마시고 내가 이런 거에 동요하면 안 됩니다. 나는 내 주관대로. 그래서 아마 어, 오월에는 무언가 결정할 거, 선택할 거, 내 주관적인 거가 굉장히 필요한 어, 한 달인 것 같습니다. 문카드는 굉장히 사람을 어, 미치게 만듭니다. 음, 주위 사람들이 나를 미치게 만들고 어, 또 내 마음에서 내가 또 나를 갈등하게 만들고 이런 문카드에 흔들리지 말고 동요하지 말고 부정적인 흐름을 우리가 보지 말라는 메시지입니다. 어, 그럼 추가적인 카드 다섯 장을 보겠습니다. 어, 첫 번째 카드는 Page of Wands 카드는 내가 생각하고 바라고 원하는 어, 어떠한 일, 계획하는 거, 생각을 하던 계획을 하던 이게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어, 확신, 확언만으로 될 수 있다라는 굉장히 긍정적인 메시지입니다. 우리가 그러지 않습니까? 나는 마음만 먹으면 다 할 수 있어. 예, 근데 결코 그런 세상 일이 마음만 먹는다고 다 되는 거 아닙니다. 하지만 지금 개띠님들에게 오월의 메시지는 내가 마음만 먹으면은 그게 현실적으로 될 수 있다라는 거죠. 일단은 확신하고 확언하시라는 거죠. 나는 무언 무언가 이렇게 할 수 있다, 할 거다, 어, 될 수 있다라고 마음으로 확신하고, 음, 긍정적으로 내가 자꾸 행해 나가면은 행하는 거가 아니라 생각하는 것만으로, 음, 나는 무언가 무언가 이렇게 할 수 있다, 어, 한다라고, 음, 마음속으로 생각하면 내가 생각하는 그 흐름 방향대로, 어, 긍정적으로 구십구 점 구 퍼센트 그쪽으로 가신다는 메시지, 굉장히 희망적인 메시지입니다. 두 번째 카드는 은둔자, 이게 수행자라는 카드입니다. 수행한다라는 거 이제 뭐 종교적으로 얘기하면 뭐, 어, 이제 그 스님들, 뭐 이제 기독교, 뭐 종교 이렇게 해서 수행하는 것도 되고요. 예, 아니면 또 일반인들은 내 마음을 잘 다스리라는 거죠. 외향적인 큰 활동보다는, 예, 내면에 지금 하고 있는 일 조용히 하면서 나의 자아, 나의 내면, 나를 잘 들여다보고 미래지향적인 거에 어떤 거 이렇게 마음속으로 생각하고 조용히 시간을 보내라는 겁니다. 예, 대외적으로 많은 활동보다는 네, 해야 되는 일은 하시되 그 외에는 조용히 나만의 시간을, 우리가 옛날 어른들이 그랬습니다. 시간이 지나가면 모든 거가 다 해결이 된다라고 했죠. 네, 지금 개띠님들은 이러한 상황인 거죠. 예, 생각만으로 생각하고 또 정립을 하면서 시간을 조용히 보내시면, 예, 그게 곧 나에게 어, 좋은 흐름으로 가신다는 메시지이고요. 세 번째 메시지는 더 타워 카드입니다. 음, 타워는 무너지지 않습니다. 어, 뭐 직장이 됐건 대인관계가 됐건 이거는 나에게 적용이 되는 모든 상황은 틀리지 않습니까? 뭐 다니고 있는 직장을 그만두고 싶다, 뭐 사업을 정리하고 싶다, 뭐, 어, 지금 만나는 사람하고 뭐 관계를 정리해야 될까, 부부관계 정리해야 될까, 여러 가지 어떤 그 상황들, 이거는 나의 잘못이 아닙니다. 상대가 자꾸 약속을 번복해서 어기기 때문에 내가 화가 나서 이 관계성을 깨버릴까, 뭐 일이 됐건 사람이 됐건 대인관계 모든 거에 적용이 되는 건데, 타워는 결코 무너지지 않습니다. 예, 무너지지 않고 단지 내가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겁니다. 하지만 손해볼 거 없습니다. 미리 참고를 해서요. 예, 그렇게 타워는 무너지지 않고 내가 지금 정리하고 싶은 것들은 정리가 되지 않지만 그거는 부정적인 흐름이 아니라 긍정적으로 흘러가는 거니까 내가 좀 마음에, 그래서 아까 수행카드가 웃는 자 카드가 나왔습니다. 내 마음을 잘 다스리면서 나의 주관적인 거가 필요한 한 달이라는 거죠. 네 번째 메시지는 태양카드입니다. 태양카드는 어, 아마 그 지금 개띠님들이, 어, 성향들이 굉장히 아이같이 순수하고 밝은 성격인 거죠. 타고난 성향이, 예, 밝고 순수하고, 어, 낙천적인 긍정적인 그런 성향 분이신데, 아마 요즘 들어서 그냥 최근에 어떤 현실적인 상황들이 나에게 그렇게 나를 순수하게 만들지 않은 거죠.
하지만 오월에는 항상 밝고 긍정적이고 순수하고 어, 낙천적인 생각과 또 내가 주위 사람들에게 어, 태양같이 환한 이미지를 비춰줄 수 있는 그런 밝은 이미지 비춰주고요. 나 또한 마음속으로 밝은 생각, 긍정적인 생각 하는 거가 나에게 곧 희망과 어떤 행운, 좋은 일이 예, 또 마음이 편할 수 있는 길입니다. 다섯 번째 메시지는 황제 카드입니다. 예, 지금 무던히 무언가를 위해서 내가 지금 어떤 성공을 위해서 어, 노력하고 있는 거죠. 이 황제 카드는 자수성가라는 의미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 현실에서는 자수성가. 그래서 누구도 나를 도와주지 않았어요. 하지만 나는 내 힘으로 혼자서 예, 누가 알아주건 알아주지 않건 내가 원하는 어떤 거를 위해서 지금 계속 노력을 하고 있는 겁니다. 오래도 포기하지 않고 내가 어, 힘들겠죠. 왜냐하면 누구도 알아주지 않는 거고 나 혼자와의 나 자신과의 싸움을 하면서 어떤 거 어떤 거 성공을 위해서 가는 거니까. 예, 하지만 지금 많이 해왔고 내가 포기해버리면 그동안 뭐 그게 아무 의미가 없어지지만 내가 포기하지 않고 오월에도 진전해서 나가신다면 나는 분명히 내가 원하는 황제 자리, 예, 자수성가할 수 있고 누구의 도움도 필요 없고 예, 나는 혼자 다 일어날 수 있다라는 그런 희망적인 카드입니다. 힘들겠지만 예, 포기하지 마시고 예, 꿋꿋하게 어, 나가신다면 원하고 바라는 예, 그런 일은 다 앞으로 예, 이루어진다라는 겁니다. 예, 개띠님들 행운의 컬러 노란색, 결정할 거는 빨리 결정해서 어, 한 가지를 선택하시라는 거고요. 어, 약간 오월에는 좀 내 마음이 이렇게 어, 음, 그런 부정적인 흐름, 예, 혼란스럽고, 예, 그거는 부정적인 흐름인 겁니다. 주위 사람들이든 내 마음이든 그런 거에 내가 동요하지 마시라는 겁니다. 예, 내 주관을 딱 잡아서 앞으로 앞만 보고 나의 일만 보고 나가시면 어, 좋을 것 같은 흐름입니다. 개띠님들도 오월 한 달 가정의 달, 가정의 화목과 행복, 편안함, 예, 건강 늘 조심하시고요. 원하고 바라는 일 모두 다 이루어지시길 이리스 두 손 모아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